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죽율동에 있는 다사랑다육입니다. 오늘도 새롭게 이렇게 멋진 아이들, 예쁘게 붙여진 아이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색색깔별로 해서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여러분? 보라색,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작은 포트에 들어가 있는 것은 콩분용, 미니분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미니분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포트 사이즈가 6cm 포트에, 종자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중사이즈, 대사이즈 군생들도 뒤에 쫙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차례차례 번호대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보시고 번호로 해서 문자를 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되시는데, 번호 안 되시면은 품종으로도 말씀하셔도 되고요. 5만원 이상 하시면 무료 배송이고 카드가 가능합니다. 여기는 카드 가능하고요. 다사랑다육 시흥에 있는 죽율동에 자리하고 있어요. 자그마한 이런 쪼꼬미 포트에 들어가 있는 요 아이들부터 해서 보여드릴 테니 예쁜 아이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평소에 찾았던 그런 다육이가 있다면 번호로 또는 품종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입니다. 연지곤지가 두 개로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두 개 5,000원. 와, 이거 연지곤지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끝에 진한 핑크색으로 색깔이 올라오고 있어요. 잎장은 이제 노랗게 바뀔 거고요. 요거 5,000원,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요 아이는 두 개 5,000원이에요. 하나에 5,000원이 아니라 두 개 5,000원. 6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요거 두 개 합식하셔도 예쁠 것 같지만 따로따로 해가지고 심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핑크색으로 여기 바뀌고 있는 것도 보이시고요. 군생이네요. 군생으로 되어 있는 연지곤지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옆에 2번은 핑크 팬더라는 아이인데요. 얘는 4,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4,000원. 달궈지면 이렇게 달궈진대요. 이렇게 통통하면서 백분감이 있고요. 보라색의 빛감으로 안쪽에 숨어 있죠. 지금 조금 덜 달궈진 것도 있긴 한데 보통 얘가 짤뚱하게 동글동글하게 되면서 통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핑크 팬더 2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3번입니다. 3번은 푸시캣입니다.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와, 얘 보세요. 와, 완전히 두 개, 뭐지? 젤리가 됐죠? 아이고, <laughs> 옷이 벗겨지네요. 가운데가 완전 블랙 젤리가 돼 있고요. 각진 잎장이고 통통하고요. 이것도 6cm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 요거 두 개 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푸시캣 두 개 5,000원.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도 지금 햇볕을 받으니까 밝게도 지금 색깔이 나오고 있는데요. 와, 두 개 5,000원 싸죠? 포트보다 큽니다. 사이즈는 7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푸시캣입니다. 이 두 개 5,000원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옆에 와서 이거는 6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이 아이는 별 그리다요. 엄마나 얘 젤리 된 거 보이실까요, 여러분? <gasps> 너무 귀엽죠? 젤리 된 거. <laughs> 이렇게. 이거는 3,000원씩. 군생이네요. 다 이렇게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여기도 보면 제가 하나 뽑아서 볼게요. 자, 이렇게. 아우, 잎장수도 아주 가득가득 아주 촘촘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보면 젤리가 됐어요. 보이세요? 이렇게 작은 포트는 이것도 6cm 포트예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환엽성으로도 바뀌나 봐요. 예쁘죠? 이거는 별 그리다입니다. 별 그리다. 손끝이 뼈 살짝 있고요. 윤기가 나면서 통통하고 안쪽에는 약간 젤리끼가 있는 것 같아요. 오, 이 아이도 너무 예쁜, 다 예쁘네요. 수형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얘는 약간 철화가 되는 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별 그리다라는 아이예요. 이름은 별 그리다고요. 가격은 3,000원, 3,000원에 준비되어 있고 포트 사이즈 여러분 6cm 들어가 있는 거 제가 또 한번 설명드립니다. 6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아주 작게 달궈진 별 그리다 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허니핑크가 있어요. 허니핑크도 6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4,000원에 드립니다. 허니핑크 아주 빨간색으로 빛감을 냈는데요. 허니핑크 4,000원, 4,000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면 바실리사가 있는데, 바실리사가 이렇게 군생도 있지만 외두 좋아하시는 외두도 있으니까 외두 찾으시면 돼요. 얘는 진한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고요. 지금 끝에 부분 얘도 살짝 어떻게 됐어요? 뾰족하게 되어 있고요. 스톱도 살짝 나와 있죠? 진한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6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쪼꼬미 아이예요. 야는 바실리사입니다. 가격은 3,000원. 3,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외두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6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외두도 있는 이 아이는 바실리사. 바실리사 외두도 아주 깔끔하고 예쁘죠? 3,000원에 드립니다. 바실리사 이렇게 보라색으로 진하게 가운데는 생장점 부분에는 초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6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핑크 샤니. 완전히 핑크로 진하게 빛깔을 내주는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잎장수가 아주 가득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이쁘죠? 노란 잎장을 보여주면서 핑크색으로 진하게 색깔을 내주는 이 아이는 핑크 샤니예요. 자, 핑크 샤니 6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 2,000원이랍니다. 이건 어우 쌉니다. 자, 2,000원에 드리는 핑크 샤니 6cm 포트에 있고요. 7cm 정도 되는 사이즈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로얄 스타가 있는데, 와, 얘 달궈진 거 보세요. 대박이다. 헉, 너무 이쁘다. 로얄 스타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짤뚱하고 통통하고 완전 젤리가 다 됐네요. 안쪽으로. 이 아이는 백분감이 있습니다. 2두로 되어 있고요. 와, 이 아이는 4,000원에 드립니다. 아이고 너무 이쁘다. <laughs> 얘 좀 보세요. 이게 통통해 동글동글합니다. 목대가 있어요. 예, 작아도 묵은둥이 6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로얄 스타입니다. 어우, 2두입니다. 모두 2두로 되어 있는 로얄 스타는 여러분 4,000원 데려가실 수 있어요. 근데 작고 귀여운 거 좋아하시면 진짜 대박이네요. 너무 이뻐요. 야무지게 생겼습니다. <laughs> 야무지게 생겼어요. 백분감이 있습니다. 로얄 스타고요. 그 다음에 9번은 마루닐이 준비되어 있어요. 마루닐 여기 마루니를 자구가 참 잘 나와요. 얘는 얼굴이 커요. 얼굴이 지금 6cm 포트에 들어가 있지만 더 큽니다. 얘도 이제 목대가 있기 때문에 자구를 잘 내기 때문에 목대가 있고 자구를 잘 내기 때문에 얘가 금방 이제 군생이 될 건데요. 색깔은 보라색으로 내주면서 환엽성을 가지고 있죠. 사이즈는 8cm는 나올 것 같습니다. 큽니다. 얘는 2,000원에 드립니다. 마루닐 2,000원에 드리고요. 저 앞쪽으로 와서 이거는 하이비가 있는데 얘는 5,000원. 얘는 7.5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뽀얀 백분감이 있고요. 끝에 부분이 핑크핑크하죠. 자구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얘도 끝이 살짝 각이 져 있네요. 군생입니다. 군생 하이비 7.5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5,000원. 5,000원 군생입니다. 10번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1번은 옆으로 와서 이건 젤리가 되는 것 같은데 이름을 아직 못 정했다고요. 그래서 SP로 갑니다. SP 젤리 가운데 보면 아까 더 진한 색으로 지금 젤리처럼 진하게 지금 색이 들어가고 있죠. 사이즈는 커요. 이거 7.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7.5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가격은 요거 6,000원에 드립니다. 가장자리 빛감 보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색깔이 있어요. 안쪽으로는 젤리가 이렇게 되고 있고요. SP입니다. SP. 사이즈 너무 좋아요. 그런데 6,000원에 드립니다. 젤리 다육 같아요. 이거는 젤리 다육이고요. 그 다음에 12번은 주빌라이트라는 품종인데 요 아이는 사이즈는 한 10cm 나올 것 같아요. 안쪽으로 지금 핑크하게 색깔이 있고요. 펄감이 있습니다. 펄감이 있고 빨갛게 지금 빛깔이 나오고 있어요. 8cm 이상으로 보셔야 되고요. 가격은 4,000원. 주빌라이트예요. 주빌라이트. 주빌라이트. 오, 이뻐요. 이렇게 촌수도 좋고 단단하고 목대 굵고요. 묵은둥이고 창이라고 보셔도 될 만큼의 그런 수형이네요. 자, 보세요. 윤기 있고 펄감 있습니다. 자, 주빌라이트 10cm 가까이 되는 거고요. 4,000원 준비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블루드래곤. 오, 13번입니다. 블루드래곤은 4,000원에 드립니다. 아이고, 아주 동글동글 환엽이고요. 수형이 너무 멋있죠? 사이즈는 여기 9cm 포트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자, 블루드래곤입니다. 4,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자, 그 다음에 14번 소개해드립니다. 14번은 이름은 콜롱미. 콜롱미 맞나? 콜홍미. 홍자네요. 홍미 4,000원에 드리는데요. 얘가 여기 색깔이 보면 진한 핑크로 해서 물듦이 있어요. 이렇게 키스미처럼 끝에 가장자리부터 진한 밝은 핑크의 색깔로 있고요. 잎장 모양은 각이 졌죠. 얘도 각이 져 있으면서 아주 똘똘하게 안쪽으로 이렇게 달궈지는 것 같습니다. 색깔은 진한 핑크색으로 나올 것 같고요. 6cm 포트인데 얘도 군생이에요. 자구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죠. 얘는 콜홍미라는 품종이에요. 가격은 4,000원, 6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군생입니다. 네, 홀콩미, 콜홍미 이름 어려워요. 자, 이거는 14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허니핑크가 여기도 있습니다. 허니핑크. 자, 아까도 허니핑크 외두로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쌍두로 있으면서 얘도 4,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4,000원. 보시면 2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6cm 포트인데 얘도 사이즈가 포트보다 훨씬 더 큽니다. 괜찮죠? 군생 좋아하시면 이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허니핑크 가격 4,000원이고요. 15번. 그 다음에 이거는 루빌라이트, 완전 빨갛게 색깔 내주는 루빌라이트. 루빌라이트도 4,000원에 드립니다. 4,000원. 와, 요거 보세요. 이렇게 진한 핑크색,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색깔을 내줄 거고요. 위에 보시면 찐핑크 색깔이 있는데 여기 이제 더 빨갛게 될 것 같고요. 손톱 끝이 뾰족하죠? 군생이에요. 루빌라이트입니다. 오, 이런 것도 이쁘죠? 색깔이. 다 2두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4,000원, 4,000원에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체리 섀도우가 있어요. 이거는 외두로 되어 있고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2개 5,000원. 체리 섀도우 보시면 이게 동글동글 잎성이고요. 백분감이 있고요. 찐핑크 색깔이 있으면서 손톱 끝이 아주 뾰족합니다. 아주 뾰족한 건 아니네요. <laughs> 둥그스름하면서 살짝 뾰족하게 나왔어요. 피멍으로 물이 지금 끝에 부분도 들어오고 있고, 색깔은 핑크색, 사이즈는 6cm 포트니까 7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개 5,000원. 체리 섀도우도 물 오르고 있네요. 이제 끝에부터 진한 핑크로 점을 딱 찍으면서 안쪽으로 이렇게 더 스며들고 있죠. 이거는 체리 섀도우 2개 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18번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는 둥글둥글 환엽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합니다. 가격은 4,000원이고 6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진한 핑크 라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보라색으로 연하게 지금 잎장 물듬이 있고요. 동글동글한 잎성이 모닝글로리입니다. <laughs> 4,000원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폰티나 이름이 참 어렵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얘는 안쪽이 다 젤리화가 됐네요. 자, 이거는 폰티나라는 품종이에요. 폰티나. 가격 2,000원이래 이거. 오, 좋아요. 아주 가성비 좋습니다. 이렇게 달달달 달궈졌는데 세상 2,000원. 안쪽에는 젤리가 다 돼 있고요. 끝이 각이 져 있으면서 손톱 끝이 살짝 올려져 있어요. 이것도. 그리고 안쪽으로 지금 반닥반닥 윤기가 있고요. 젤리처럼 투명해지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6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폰티나 19번 2,000원입니다. 2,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솔리드 퍼플이라는 품종이 있어요. 솔리드 퍼플. 얘는 군생이에요. 군생. 이거 까망 젤리 달리건가? 뭐 얼굴이 두수가 너무 좋아요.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하나, 둘, 셋, 둘, 넷, 다섯 개. 5두네요. 이게 6cm 포트고요. 가격 5,000원. 5,000원이고 얘가 둥근 환엽을 가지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한데 얘도 그렇고 가운데가 얘가 젤리가 될 것 같아요. 가운데부터. 그죠? 펄감이 있습니다. 흑장미 교배종인 것 같은데, 아, 이것이 지금 군생입니다. 6cm 포트 들어가 있는데 군생이에요. 가격은 5,000원, 5,000원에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펄빈이 여기 지금 작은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펄빈이 연한 핑크로 맑게 물들어주면 예쁘죠. 백분감도 있으면서 요거 펄빈이에요. 4,000원 드리고 있습니다. 4,000원 펄빈입니다. 펄빈 6cm 포트에 있고 군생이고 얘는 자구 잘 내줍니다. 목대가 살짝 길어지기도 해요. 투명한 핑크로 동글동글한 잎성을 가지고 있는 펄빈은 4,000원, 4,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살롯입니다. 살롯은 와, 이거 보세요. 완전 투명한 빨강으로 다 바뀌었어요. 완전 달궈졌기 때문에 그래요. 살롯이 안 달궈지면 초록색 연두빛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달궈져 가지고 빨간색으로 바뀌어 쓰면서 맑은 톤으로 펄감도 반짝반짝해요. 아기 때의 살롯을 보면 약간 백분감도 살짝 올려져 있는데 그거는 다 사라지고 좀 이렇게 완전 짤뚱하게 바뀌어주면서 안쪽으로 반짝반짝 젤리기가 있고요. 완전 투명하고 맑은 색으로 지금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중 사이즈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얼굴 사이즈만 10cm 나올 것 같고 두 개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포트도 좋아요. 완전히 묵은둥이 살롯 중사이즈 군생 2두로 되어 있고요. 8,000원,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이거는 로망입니다. 로망. 로망이 아직 덜 달궈졌죠? 짤뚱 달궈지면 얘도 끝에가 각이 져 있으면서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주고 자구를 진짜 잘 내주죠. 이거 포트 사이즈 12cm 되는 포트 같아요. 근데 자구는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 보라색으로 지금 색깔이 바뀌어지고 있고요. 하얗게 이렇게 된 거는 살균 약 방제를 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자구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당당 짱짱이 달구면 보라색의 색깔과 잎장이 각이 지면서 통통해지면서 얘도 안쪽으로 해가지고 진하게 보라색으로 바뀌어집니다. 로망입니다. 7,000원이에요. 7,000원 군생, 중사이즈 군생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매직 초코 군생, 이것도 중품 사이즈입니다. 자, 중품 가운데가 이렇게 젤리젤리 하고요. 노란색으로 잎장이 지금 바뀌어지고 있어요. 완전 블랙이 블랙. 안쪽으로 다 블랙으로 바뀌어집니다. 잎장 색깔은 약간 골드색으로 바뀔 거예요. 지금 사이즈도 중 사이즈거든요. 커요. 작은 거 아닙니다. 가격은 10,000원이에요. 매직 초코, 매직 초코고 수형은 지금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사이즈도 좋죠. 이렇게 매직 초코 두수도 좋고요. 오랫동안 달궈진 묵은둥이 중품 사이즈 군생 젤리 다육 매직 초코 10,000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실루 앙스를 소개를 해드립니다. 실루 앙스입니다. 라인이 이렇게 빨갛게 색깔을 냈고요. 아, 빨간 건가? 보라네요. 보라. <laughs> 보라로 색깔을 냈고요. 백분감 있고요. 요 아이는 자체가 원래 이렇게 길쭉한 잎장이 아니에요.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더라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바뀝니다. 바뀌면서 얘도 꽃수형, 꽃잎, 그러니까 꽃수형, 꽃송이 수형으로 갈 거예요. 꽃송이 수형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서 동글동글한 수형, 부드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실루앙스 맑은 빛깔을 보여주는 거고요. 라인은 완전히 진한 보라색이나 또는 진한 핑크색으로 라인을 그리면서 잎장 색깔은 제가 알기로는 옥빛의 맑은 톤으로 색깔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깨끗한 빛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루앙스입니다. 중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에요. 네, 10,000원에 준비되어 있는 실루앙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모닝키스라는 품종인데 얘는 약간 몽블랑 필이 나. 짧아지고 단단해지고 똥똥해지면 몽블랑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되지 않을까요? 근데 사이즈 엄청 큽니다. 이거 얼굴 하나만 10cm가 넘고요. 두 개 얼굴을 가지고 있고 중 사이즈입니다. 중 사이즈. 이름은 모닝키스라는 이름이고요.
이 아이도 목대가 굉장히 굵은 목대가 안쪽에 있습니다. 얘도 10,000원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목대 보이실라나? 목대가 있어요. 아주 두꺼운 목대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색깔을 먼저 내고 있고, 그러면서 짤뚱하게 바뀔 거고, 야도 윤기가 있어요. 윤기가 잘잘 흐르는 아이고, 잎성 자체는 동글동글할 것 같아요. 달궈지면. 그리고 뒤에는 지금 진한 빨간색으로 물듬이 먼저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끝에 부분과 같이 라인을 타고 있죠. 요거는 모닝키스 중 사이즈예요. 가격은 10,000원, 10,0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티파니 블루. 티파니 블루도 손톱끝이 좀 뾰족하게 있어요. 이거는 아마 콜로라타과의 라탐 비슷한 얼굴 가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지금 보라색으로 색깔을 은은하게 연하게 지금 내고 있고, 손톱끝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고 있고, 손톱 길이도 있어요. 살짝 뾰족하게 있죠. 요거는 중 사이즈 3두 정도 되는 군생이에요. 티파니 블루고요. 27번으로 해서 12,000원입니다. 12,000원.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도 중 사이즈고요. 이렇게 3두 삼각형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근데 끝에 부분 두 개는 이렇게 일자 수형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수형이 좀 다릅니다. 사이즈는 중품 사이즈, 전체 사이즈 15cm 이상입니다. 12,000원. 티파니 블루 뒤에부터 이렇게 보라색 색깔 내고 있고요. 백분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아르케인인데 얘는 7,000원이고, 얘도 완전 묵은둥이 목대가 엄청 굵어요. 굵은 목대 있고, 진한 빨간색 라인을 이렇게 타고 있고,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빨간 라인을 타고 있죠. 지금 보시다시피 목대도 있고요. 목질이 다 돼 있습니다. 가격은 이게 7,000원. 자, 7,000원이에요. 7,000원. 이건 아르케인입니다. 7,000원에 아르케인. 이거는 28번으로 선택하시면 되고, 중품 사이즈입니다. 이것도 중품이고요. 그 다음 패트리시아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얘도 중 사이즈 아직 달궈지진 않았어요. 뒤에 보면 핑크색으로 있지만 동글동글 환엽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얘도 공처럼 동글동글하게 말리면서 동글스런 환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핑크색과 노란색으로 색깔 나중에 내지거든요. 그러면서 동글동글 오므라져요. 그럼 너무 이쁘고, 지금 중품 사이즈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3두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 9,000원에 드립니다. 패트리시아 9,000원. 어우, 진짜 오랜만에 봐요. 달고 놓으면 정말 예쁘잖아요. 맑은 핑크로 색깔 내면서 노란색까지 나면서 <laughs> 예쁘죠. 9,000원이고요. 모스카토라는 품종이 있어요. 모스카토. 얘는 창과 같아요. 창과. 가격 8,000원이고 진한 핑크색으로 물듦이 있으면서 뾰족한 잎성을 가지고 있네요. 군생입니다. 2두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8,000원. 8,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2두, 3두도 있네요. 뒤에 보니까 저렇게. 이거는 30번으로 모스카토. 뾰족한 손톱 있고 진한 핑크색으로 빛감을 내줄 아이. 이 아이 군생입니다. 8,000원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31번은 이거 하트 이모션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완전히 큰 대품도 있습니다. 하트 이모션이 가격 12,000원이래요.
야가 색깔 나오면 진짜 예쁜 아이잖아요. 엄마나 엄청 큽니다. 15cm 나올 것 같아요. 얼굴이 이거 큽니다. 2두로 되어 있고요. 동글동글한 잎성이고 백분감 있고요. 하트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얘가. 그래서 하트 이모션, 동글 위에 부분이 넓으면서 밑으로 좁아지면 그런 하트 모양이 되는 것 같고 백분감 있고요. 맑은 핑크로 색깔을 내준 아이예요. 사이즈는 대품이네요. 가격은 12,000원 준비되어 있습니다. 12,000원 하트 이모션입니다. 12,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아래쪽은 이제 백화시즈가 있는데 얘는 달궈졌네요. 묵둥이고 커팅으로 된 거고요. 연보라색으로 색깔이 있으면서 10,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백화시즈 이는 여기서 막 달궈져 가지고 애기가 아닌 것 같아요. 백화시즈 보라색, 연보라색의 빛감이 있죠. 야는 10,000원입니다. 자, 10,000원에 보여드리고, 자, 그 다음에 피치캔디 소개해드립니다. 피치캔디입니다. 뽀얀 백분이 있습니다. 아우, 백분이 정말 깨끗하죠. 이것도 라인은 아주 핑크하게 색깔을 내고 있어요. 피치캔디, 캔디의 빛감 맑은 톤으로 해서 야도 파란색 빛감 아시죠? 맑은 핑크의 그런 빛감이 백분 아래에 얘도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맑은 빛감을 보여주는 피치캔디가 완전 대품이거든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얼굴 두 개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기본으로. 근데 세 개 얼굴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두 개 얼굴과 세 개 얼굴 이렇게 같이 <laughs> 되어 있네요. 사이즈는 대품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좋아요. 가격은 12,000원에 12,000원 준비되어 있는 피치캔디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옆에 와서 이거는 누비도나, 완전 핑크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거죠. 이것도 목대가 아주 굵은 목대가 있고요. 진한 핑크색으로 전체적으로 색깔을 내줄 건데 이렇게 짤뚱하게 바뀌어져요. 이렇게 짤뚱하게 바뀌어지는데, 와, 루비도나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 7,000원이래요. 이렇게 큰 대품인데 아주 동글동글. 합성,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잎성 보세요. 잎성. 목대는 이렇게 굵은 목대가 있고 자연군생으로 보여지는데요. 여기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군생이에요. 2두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중품이고요. 이거는 루비도나. 와, 루비도나 진한 핑크색으로 색깔 나오면 정말 예쁩니다. 찐 핑크의 빛깔을 보여주고요. 안쪽에는 좀 생장점 안쪽에 약간의 맑은 옥빛의 빛감이 있네요. 이것도 7,000원에 중사이즈 루비도나 목대 굵은 거고요. 7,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라비앙 로즈가 있는데 이게 이제 빛감이 이렇게 나온대요. 이게 샘플이고요. 이렇게 색깔을 내주는 라비앙 로즈. 이 아이도 안쪽이 젤리화가 되죠. 젤리가 되면서 보라색으로 지금 어머나 어머나. <laughs> 놀래라. 자, 3두로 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저거랑. 가격은 12,000원이래요. 이렇게 싼, 어우, 싸다. 이렇게 싸죠? <laughs> 3두예요. 2두도 있고, 이렇게 2두는 얼굴이 좀 더 큽니다. 대품이에요, 대품. 라비앙 로즈 대품 12,000원. 35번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시는데, 잎장 색깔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온다는 거. 퍼플색 나오고 안쪽이 젤리화가 되는 라비앙 로즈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다사랑다육에서 준비해 주신 것은 대품까지, 대품 라비앙 로즈까지 모두 소개가 되었습니다.
보시면서 이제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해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번호로 하셔도 되고 품종으로 선택하셔도 돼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고요. 작은 쪼꼬미 포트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젤리 다육, 그리고 이제 묵둥이, 작은 묵둥이 쪼꼬미 다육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마음에 드시는 걸로, 나는 뭐 자리가 좁아서 작은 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눈여겨 보시면서 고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최소 2,000원부터 시작을 하죠. 2개 5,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까지 쪼꼬미 포트는 그랬고요. 품종에 따라 가격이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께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